아, 아, 아. 안녕하세요. 기사의 권능입니다. 이번에 공략할 곳은 세계수의 환영, 즉 세계수인데요. 여기 예전에 공략 한번 해놨는데 저작권이 걸려가지고 유튜브 하필이면 저작권 때문에 다시 찍게 됐어요. 암튼 여기에서는 홀리스타 무기와 다크문 무기가 나와요. 라테일 최고의 무기가 나온다는 소리죠? 그리고 여기에서는 태초 장갑도 나옵니다. 태초 장갑. 태초셋 하려면 무조건 캐야죠? 문제가 태초 장갑 같은 경우는 삼 강 이상 하지 않으면 일반 장갑보다 꾸집니다. 작된 일반 장갑. 그러니까 캤다고 바로 인챈트 하지 마시, 인챈트하고 바로 끼지 마세요. 암튼 공략해드릴게요. <clears throat> 잠시 쩔이니까 루팅아웃 하고, 일단 아래로 내려가자마자 바로 아래쪽에 있는 몬스터들 잡아주세요. 일단 위쪽으로. 위쪽에 가서 잡몹들 몇 마리만 데리고 다시 아래로 내려가서 잡으세요. 저기에서 잡으면 잡몹들이 더 오고 토르 방해가 심하고요. 잡몹들이 더 오면 죽을 가능성도 높아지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조금씩 잡아야 돼요. 그리고 약 세팅을 안 했네요. 야, 잠깐만. 뭐야. 참고로 여기선 토르가 두 마리가 있어요. 토르는 이 한 마리만 잡아주시면 됩니다. 두 마리 중에 한 마리. 둘 다 잡을 필요 없어요. 그래가지고 두 마리가 몰리면 한 마리를 떼어주는 게 더 좋겠죠? 참고로 토르는 죽으면 이렇게 뇌신의 환영이 나오는데, 뇌신의 환영이나 토르나 똑같은 애예요. 똑같은 애. 한마디로 토르의 피는 거의 육천만 정도인데 뇌신까지 합쳐서 일억 이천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해요. 일단은 이렇게 잡아줘요. 이 토르까지 잡았으면 잡몹 몇 마리만 더 잡으면 바로 포탈이 열리는데 다 잡았나 보네요. 다음 포탈로 가자마자 오른쪽 점프해가지고 추진격 쓰는 병사들 잡아주세요. 오른쪽 점프 바로 안하면 쟤네들이 저 어그로 잡고 이쪽으로 점프했을 때 쟤네들이 왼쪽으로 점프해요. 암튼 다 잡아주신 다음에 이 아래쪽으로 내려와서 왼쪽에 몰려있는 애들부터 잡아주세요. 쟤네들까지 몰고 잡으면 죽을 가능성이 너무 높아요. 암튼 다 잡아줍시다. 다 잡아준 다음에 가운데 위쪽에 있는 창 던지는 애들. 얘네들 지금 버그 있어요. 창 던질 때 데미지가 안 박혀요. 암튼 다 잡아주신 다음엔 오른쪽, 야, 오른쪽 아래에 있는 추진격 쓰는 애들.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쭉 달려요. 여기 있는 애들 때리세요. 만약에 여기 있는 애들 왼쪽으로 가면서 몰려고 바로 하면요, 저기 위쪽에 있는 창 찌른 애들 어그로가 잡힌 상태라서 쟤들이 내려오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좀 짜증나게 돼요. 아무튼 이렇게 한 다음에 위에 있는 병사 한 마리 떨어졌다면 위에 있는 네 마리 잡아주시고, 두 마리 떨어졌다면 떨어진 두 마리를 잡아주세요. 다섯 마리 한 번에 잡기는 좀 무리잖아요. 아무튼 이렇게 다 잡아주시고 위쪽에 있는 토르 한 마리 잡아주세요. 역시 토르 잡는 게 제일 오래 걸려. 참고로 저 잡몹들의 피통은 천칠백만 정도이고 하피 같은 애 피통은 칠천만 정도예요. 세계수는 하루에 한 판이에요. 참고로 이 창 찌른 애는 한 마리 안 잡아도 됩니다. 뭐 떨어졌으니까 잡아주죠. 불쌍하니까. 친구들 있는 곳에 같이 가야죠. 아무튼 이렇게 잡아주신 다음에 가운데에서 맨 위쪽에 있는 병사 한 마리만 잡아주시면 돼요. 그런데 여기서 포탈컨 하실 분들은 이렇게 가까이에 오는 애들 다 잡아야 돼요. 다 안 잡으면 포탈컨 할 때 죽을 수가 있어요. 아무튼 다음 맵으로 가세요. 다음 맵에선 이 단 점프 앞으로, 이 단 점프 앞으로, 여기서 이 단 점프하면서 까마귀를 위에다 올려줍니다. 그 다음에 가까이 있는 병사들 전부 다 잡아주세요. 피 조절 잘해야겠죠? 만약에 피 조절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아래로 내려가요. 저 같은 경우는 뭐 지금 아비오콜라 있으니까 대충 잡을게요. 원래 같은 경우는 포탈컨 하겠지만 여긴 잡몹들이랑 토르 한 마리랑 까마귀 한 마리만 잡아주면 포탈이 열리니까 까마귀 한 마리, 잡몹 몇 마리 좀 잡혔을 때는 떨어뜨려줘야 돼요. 아니면 토르 잡은 다음에 잡으면 좀 시간이 걸리잖아요. 같이 잡아야죠. 두 마리의 협공이 그닥 센 것도 아닌데 한 마리만 떨어뜨리는 건 뭐 익숙해진 사람은 금방 떨굴 수 있을 거예요. 뭐 이런 식으로 하다 보니 익숙해져요. 처음 해본 사람들은 다 안 될 거예요. 보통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얘네들이 말을 더럽게 안 들어요. 마치 초딩들을 보는 듯한. 암튼 얘까지 잡아주시면 가운데 쪽에 포탈 열립니다. 다음 포탈 타기 전에 까마귀 역으로 잡고 가드하고 공격할 때 위로 이러면 돼요. 여기선 토르 안 잡아도 돼요. 그런데 토르가 이쪽에 있을 때는요, 올라가요. 그 다음에 내려가요. 그럼 토르 어그로 안 잡히고 병사들이 내려옵니다. 그리고 추가로 저 하피들 내려오는데 만약에 두 마리가 왔을 경우에는 이렇게 포탈컨을 해야 돼요. 아니면 좀 그래요. 여기도 한 마리만 잡으면 되는데 두 마리가 다 끌리면 좀 귀찮아요. 이렇게 한 마리만.
다른 한 마리는 어그로 안 잡히게 조심해요. 왜 점프 말고 이렇게 포탈컨으로 떨구냐고 한, 했냐면요. 이렇게 포탈컨으로 떨궈야지 얘를 잡고 토르를 좀 떨굴 때 유리해져요. 거의 다 잡았으니까 뭐 토르는 무시하고. 됐네. 이 상태에서 토르 버리고 잡몹 몇 마리만 잡으면 포탈 바로 열립니다. 열려라 이제. 됐어. 다음 맵으로 가자마자 오른쪽으로 달려요. 쭉 달리다가 여기에서 이 단 점프 한번. 그 다음에 일로 와서 얘들 잡몹만 잡아주세요. 잡몹만. 까마귀랑 이딴 애들 잡을 필요 없어요. 잡몹만. 참고로 여기선 바스바스 하나 필요합니다. 아니면 죽어요. 이렇게 잡몹만 다 잡아주시면 여기 포탈이 열려요. 다음 맵으로 가시자마자 이 단 점프 앞으로, 그 다음에 앞으로 쭉 달려요. 쭉 달리다가 여기서 이 단 점프 위로 위로. 뭐 이거 안 되시는 분은 두, 다른 방법 하나 더 있어요. 하피 어, 어, 두 마리 어그로 잡고 여기 위로 쭉 올라가고 여기서 이 단 점프 앞으로, 이렇게 하시는 방법도 있어요. 암튼 아래쪽에 있는 토르 두 마리 잡아줍시다. 두 마리 동시에 잡는 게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한 마리씩 잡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어? 왜 약 안 먹었지? 왜 약 안 먹어졌지? 분명히 갈겼는데? 암튼 얘까지 잡아주면 여기에 포탈이 열립니다. 잠시만요. 됐다. 이제 다음 맵으로 가시면 한 칸 위로 잡몹들 어그로 끌고 이전으로 가세요. 여기 포탈컨 안 하면 망해요. 잡몹이 너무 많아요. 포탈컨 안 하면 망합니다. 포탈! 이런 식으로 해야 돼요. 이런 식으로 안 하면 죽어요. 이거 봐요. 이렇게 죽어요. 답이 없어요. 여긴 포탈컨 해야 돼요. 그리고 내가 왜 아비오콜라가 있는데 왜 안 빨고 있지? 뭐 아무튼 대충 잡아준 다음에 위로 가세요, 위로 가셔야 돼요. 여기에 와서 이 단 점프. 까마귀 세 마리 어그로를 풀고요. 다시 아래로 가요. 여기는 무조건 아래로 가야 돼요. 포탈컨 해야 돼요.
어? 안 해도 되네? 아무튼 이렇게 한 다음에 잡몹이랑 토르 잡아주시면 가운데 포탈 열려요. 어? 이분 딱 오셨네? 바쁜 분 오라고 하려고 했는데. 이제 버프 합시다. 버프 일 초 만에 할게요, 이번에도. 잠시만 기다리세요. 아이고, 버프가 빨리 끝났네요. 어, 버프 다 한 다음에, 아까 포탈 열려, 열렸, 어? 아, 잡몹들 더 잡아야지. 포탈 안 열렸을 땐 잡몹들 더 잡으면 바로 열립니다. 다음 포탈로 가기 전에 까마귀 세 마리 어그로를 잡으세요. 그 다음에 포탈 쪽에 가드한 상태로 쟤네들 세 마리가 동시에 공격할 때 위로 가세요. 이제 여기서 바스바스 쿨 타임이 다 될 때까지 기다리면 돼요. 여기는 바스바스 없으면 망해요. 진짜 망해요. 바스바스 없으니 망해요. 뭐 이럴 동안 뭐 쓸데없는 정보나 몇 가지 알려드릴게요. 지금 제가 세피로트 주제에 이렇게 빨리 잡을 수 있는 이유는 버프가 이따구로 돼 있어가지고 그래요. 어, 잡업 안 했네? 아, 했네? 아, 도핑, 도핑, 이거, 이거, 이거 저항약. 또 안 먹을 뻔했다. 맨날 까먹어요, 저항약. 아무튼, 바스는 삼십사 초 남았네요. 기다립시다. 이럴 때 물 한 잔. 아, 이제 이십일 초. 십육 초. 십 초, 구 초. 참고로 여기 왜 바스바스 필요하냐면요. 쟤네들이 그 유명하다고 소문난 창 찌르는 오피 새끼들이에요. 걔네들이 여기에 몇십, 아, 열 마리 정도 모여있어요. 못 버텨요, 공격. 컨트롤 해도 못 버텨요. 아무튼 바스바스 다 됐으니까 가고 얘네들이 때릴 때 바스. 조금이라도 아껴야죠, 바스 시간은. 이제 빨리 잡으세요. 빨리 못 잡으면 돼집니다. 아유, 저 무서운 것들. 참고로 여기는 토르? 날파리? 안 잡아, 아, 날파리란다. 하피? 안 잡아도 돼요. 그냥 잡몹들만 잡으면 다음 포탈이 여기에 열립니다. 어, 누님, 왜 오세요? 아무튼 열렸어요. 다음 맵에는 니드호그 있어요. 얘는 이렇게 까마귀 소환하는 거랑 혼란 걸리는 거랑 저렇게 브레스 쓰는 거, meteor 날리는 거, 그 다음에 한번 할퀴는 거, 이 다섯 가지 패턴밖에 없어요. 문, 그 흐접이에요, 이 다섯 가지 패턴이. 그런데 까마귀 두 마리가 소환되고 이렇게 혼란 걸렸을 때는 다구리 맞아요. 아니, 다구리 맞아가지고 죽어요.
그러니까 까마귀는 이렇게 모이면 이 단 점프로 위로 올려주세요. 쟤들 세로축 유저 인식 범위랑 어그로 범위가 짧다 보니까 이렇게 떨궈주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clears throat> 아무튼 뭐 이런 식으로 잡아주세요. 얘는 피통이 낮아요. 대신 패턴은 개 같은데 피통이 낮아요. 웜에 두 마리! 얘들 왜 내려오냐. 암튼 뭐 다시 올려줍시다. 귀찮으니까. 어 근데 뭐 피 십 퍼센트 남아서 상관없겠다. 이렇게 다 잡아준 다음에 템 먹고 가죠. 됐다. 이제 다음 맵으로 가요. 다음 맵으로 가면 바로 왼쪽으로 가서 공격한 다음에 어그로 끌고요. 이 단 점프 한 다음에 앞에 보기에요. 무적자리에요. 그러면 무적자리. 아, 여기 무적자리였는데 일 픽셀 틀렸다. 일 픽셀. 잘 봐요. 됐다. 이 무적자리다. 다들 루팅 끄고 팔 존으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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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또 잘못했어. 일 픽셀. 일 픽셀 차이가 여기선 중요해요. 됐다. 다들 루팅 끄고 팔 존으로. 뭐 얘는 그나마 니드호그랑 피 비교하면 얘가 더 많은 편인데 이렇게 무적자리로 하면 쉽게 잡을 수 있어요. 이렇게 다 잡은 다음에 보스존으로 가면 됩니다. 뭐 시간 없으니까 바로 갈게요. 보스는 쉬워요. 내려가자마자 이 단 점프, 까마귀 어그로를 풀어줍니다. 그 다음에 저 오딘 패턴은 이렇게 돌진하는 거, 아까처럼 강아지 두 마리 나와서 공격하는 거, 창 두 번 찌르는 거, 이 세 가지밖에 없어요. 이 세 가지 공격은 모두 다 물리 공격이고요. 육십구 퍼센트 이하가 됐을 때 패턴이 추가되는데 그 이하부터 추가되는 패턴은 모두가 마법, 모든 게 마법 공격이에요. 그리고 뭐 피 삼십 퍼센트일 때인가? 아무튼 그때 meteor 패턴이 추가되게 되는데 그건 물리 공격이에요. 그게 왜 물리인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물리예요. 아무튼 이대로 쭉 잡아줘요. 육십구 퍼센트까지.
까마귀는 이렇게 사라졌다가 다시 나오니까 나올 때마다 리젠, 아, 위로 올리면 돼요. 리젠이란다. 뭔 개소리야. 설마 파티에 부정 안 들고 오신 분이 있는 건 아니겠지? 설마. 됐다. 이제 육십구 퍼센트 됐을 때 한 대 때리고, 어, 피 아니다. 한 대 때리고 멀리 떨어져요. 그럼 까마귀 씁니다. 가까이 와서 까마귀 쓰겠지? 그 다음 가까이 와서 공격이나 돌진 둘 중에 하나. 돌진했을 때는요, 그냥 가만히 서, 가만히 앉아있어요. 그럼 또 까마귀 써요. 그리고 또 가까이 와서 돌진 아니면 공격. 또 돌진이네? 왜 공격 안 하냐? 일반 공격. 까마귀는 또 나왔으니까 위로 올려야죠. 웬일이래? 까마귀를 안 쓰고 돌진을 하고. 아, 중간에 방금 어그로 풀렸지? 살짝. 이렇게 공격을 했을 땐 한 대 때리고 뒤로 빠져요! 까마귀 아니면 돌진해요. 아니면 공격. 육십일 퍼센트 이하가 됐을 때는 저렇게 스턴 패턴 쓰는데 스턴 다음에 까마귀 씁니다. 그 다음에 가까이 와서 공격 아니면 돌진. 공격했을 땐 한 대 때리고 뒤로 빠지세요. 어? 늦었는데? 아, 스턴을 하네? 다행이다. 아, 그때 까마귀 썼으면 전 망했어요. 아무튼 까마귀 쓴 다음에 가까이 다가와서 그 두 가지 중에 하나. 됐어요. 또 뒤로 빠지세요. 스턴. 그 다음에 까마귀. 이런 식으로 오십오 퍼센트까지 반복이에요. 오십오 퍼센트 이하가 되면 또 패턴이 좀 있긴 있어요. 근데 그 이하부터는 패턴대로 하면 딜을 못 내요. 그래가지고 감으로 사냥해야 돼요. 감으로. 이제부터 감으로 사냥해야 돼요. 어? 왜 걸렸지? 어, 아무튼 상관없어요. 데미지 얼마 안 박히거든요. 왜 소환을 안 하냐? 쪽팔리게. 원래 소환 잘하잖아! 그렇지. 삼, 이, 일. 어그로 잡혔어요. 뭐 얘는 대충 위로 올려주면 돼요. 아, 나 인공지능 오류. 얘는 쉽게 올리는 방법. 그냥 이 단 점프 한 번만 해도 이렇게 올려지는 경우가 있는데 인공지능 오류가 나면 안 올려져요. 참고로 얘 유지 시간은 이십 초예요. 이십 초만 냅두면 알아서 사라집니다. 그리고 쟤는 또 왜 어그로 안 잡히냐. 오늘따라 왜 이렇게 말썽이세요? 평소에 올리는 방식으로 올려야겠다. 귀찮으니까. 이동술 없는 직업은 올리는 방법이 또 있어요. 이따 소환했을 때 보여드릴게요. <clears throat> 됐다. 멀리서 어그로 잡고 이 단 점프 한 번, 가까이 가서 이 단 점프 한 번, 이러면 어그로 풀려요. 이런 식으로 떨구는 방법도 있어요. 그런데 저 같은 경우에는 저렇게 뭐 귀찮게 안 떨구고요. 전 세피로트니까 이 단 점프, 야, 이 단 점프, 위로, 위로, 위로 이런 식으로 떨고요. 이게 제일 편하거든요. 세피로트라서 가능한 거예요. 세피로트라서. 참고로 피 삼십 퍼센트대가 되면 이렇게 발 묶는 호구 패턴이 나오고 전 망했어요. 전 망했어요. 발 묶이면 망하는 거예요. 저게 일정 확률로 묶이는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호구 패턴인데 발 묶인 다음에 까마귀 쓰거나 하피 소환하면 전 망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상태에서 스턴 떠도 망하는 거고요. <clears throat> 아무튼 어쩔 수 없이 죽은 거예요. 어, 버프 풀렸구나. 뭔가 이상하다 했네. 대충 해, 대충. 어차피 금방 죽는데 이분 왜 와! 왜 옴? 그냥 루팅 끄라고 한 건데 왜 와? 어휴, 입장렉 때문에 순간 죽을 뻔했네. 저분 저기 있으면 까마귀에 맞을 텐데. 뭐 아무튼 거의 다 죽었네요. 이렇게 발 안 묶여요. 확률이에요. 묶이면 뭐 운이 안 좋은 거고요. 스턴 걸렸네. 까마귀 쓰면 안 맞아요. 하피 소환하면 하피가 소환하고 저에게 다가왔을 때 풀려요. 까마귀를 위로 올려야 하는 이유가 방금처럼 스턴 걸렸을 때나 뭐 어떤 상황에 제가 방해를 시-, 엄청 많이 해요. 아까 알려드렸어야 되는데 안 알려드렸네요. 오, 드디어 호구 패턴 나오네. 이거는 지속시간이 긴데 데미지가 약해요. 그래가지고 호구 패턴이에요. 참고로 저 메테오는 맞았을 때 삼십 퍼센트 정도의 확률로 루나리스가 나오는데 좀 귀찮아져요. 걔 나오면. 이속, 이속 감소 디버프 걸고 안 떨궈져요. 그러나 뭐 일정 시간 지나면 사라지긴 하죠. 아발템으로 입고 얘 올리고 입장! 그래, 지금 입장이야. 알바기 때문에 이렇게 해야 돼요. 오랜만에 이건 좀 깎아. 오, 바로 아발 떴어. 입장! 됐어. 잡읍시다. 어, 잠깐만. 아발 도핑을 더 해야죠. 아이고, 호구 패턴. 금방 잡아요. 개피니까. 웬일로 호구 패턴만 써준대. 암튼 이렇게 잡으면 끝입니다. 공략 끝이에요. 템 뭐 떴나 볼까? 양손검. 참고로 보스를 잡아도 저렇게 까마귀는 계속 나옵니다. 어, 엠지 떴고요. 아유, 꼭 엠지가 소디문 없을 때 뜨더라. 단검, 검불, 지팡이, 기타.
오브! 어떤 분이 참 좋아하시겠네. 가디언 볼. 꼭 소디언이 없을 때 이딴 거 떠요. 암튼 이런 식으로 떴네요. 그럼 공략 끝이에요.